안 좋을 것 같은데? 이왕 하는 거. 아씨, 뭔가 기분이 안 좋은데? 안 돼, 언니. 쥐? 쥐가 뭐지? 난 신기하다, 이렇게 하는 거 처음 보는 거. 쥐.
아, 저게 제일 마음에 드는데 왜 저게 없어?
이거 준다고 그랬지?
응. 주는 거 아니었어? 응.
그냥 가지고서 왔어, 빨리.
언니 얼굴 안 나오고 상반신만 나오는 거야?
응. 언니도 브이예요, 빨리.
오케이, 나 한번 찍어줄게.
감사합니다.
<laughs> 귀여우시네요.
귀여워.
고래.
그냥 올라갈지 몰라요. 제가 만약 보게 된다면. 같이 찍어도 상관없긴 해.
다 같이 찍자. 응.
이 말이 너무 귀여운데?
왜?
아빠 왔다고 하면 애들아 난 간다.
이게 진짜 예쁜데?
오! 그래, 괜찮다니까.
진짜 예뻐.
오! 왜? 아. 아니, 조명 바꿀 수 있나 봐.
메시지 쓰게?
핀이 없어.
아, 그래?
없어.
쳤어. 그래, 나도 도전해보겠어. 오케이.
야, 근데 내가 이거 너무
괜찮아? 내가 돌리면 언니 운이 내 거 되니까 언니 운을 막.
아, 아 뭐야, 너랑 똑같은 거 같은데?
왜 화내? 난 똑같은 거 싫어?
아, 뭔가 색다른 거 나왔으면 좋겠다, 이거.
찐따 같다는 거야?
어? 틴 케이스야.
오!
야, 근데
좀 감동.
케이크 먹고 싶어. 소영 고래가
저희 딱 꼬리, 꼬리까지 완전 그냥 고래네.
바보.
왜 바보야?
님.